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엄청 성실하잖아요.
네.
꼼꼼하잖아요. 근데 왜 꼴찌가 됐을까? 일본 사람들은 기술에서 이기고 사업에서 진다. 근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지금 과연 이렇게 급변하고 있는 세계 경제 환경 속에서 과연 어떤 나라가 부를 거머쥘 국가가 될 것이고 또 저물게 될 국가, 위험에 처한 국가는 과연 어떤 나라가 될 것인지 지리학자 경인교육대 김이재 교수님을 모시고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금 현재 가장 주목해야 될 핫스팟, 여기가 정말 뜨거워요 <laughs> 할 만한 곳이 있다면 어떤 곳을 주목하고 계신가요?
이 세계지리 교과서에서는 주로 면적과 인구를 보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경쟁력 있는 작지만 그런 디지털에 강한 인구가 많은 나라가 저는 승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걸 볼 수 있는 통계가 있습니다.
네.
스위스의 IMD가 평가하는 디지털 경쟁력 순위입니다.
네.
이제 2021년 자료를 보면 압도적 1위는 미국이에요.
뭐 당연히 뭐 미국이군요. <laughs> 네.
네, 2위는 홍콩. 사실 홍콩이지만 어떻게 보면 중국이죠.
오. 네.
그다음에 이제 스웨덴, 덴마크는 작은 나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5위가 싱가포르예요.
싱가포르. 아, 놀랍습니다.
네, 싱가포르.
네.
그다음에 이제 스위스, 네덜란드는 뭐 워낙 강소국이니까 제가 넘어가도록 하고 8위가 대만입니다.
아, 대만. 네.
작년 대만이 우리나라 1인당 GDP를 추월했다는 말도 있거든요.
네.
자, 그다음에 노르웨이, 그리고 UAE가 아랍에미리트가 상당히 높은 순위.
네.
그러니까 러시아도 UAE도 이제 자원이 많은 나라잖아요.
네.
근데 중동 지역에 있는 국가들은 우리가 마지막 석유를 팔아먹을 때까지 우리는 혁신을 계속해서 어떤 새로운 도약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러시아의 푸틴은 전쟁을 일으키고 있고 <laughs> 지금 이 갈림길이 여기서 이제 나눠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UAE가 굉장히 디지털 경쟁력이 높은 나라에 속하고요. 그다음에 핀란드, 그다음에 12위가 한국인데요. 일본이 모든 분야 꼴찌인 거 아세요? 아, 우리가 일본을 반면교사를 삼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경제적인 요인을 계속 분석을 하시잖아요. 뭐 지표라든지.
네.
그거는 사실은 결과고 원인이 무엇일까? 일본이 왜 그렇게 뒤지게 됐을까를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1994년 삼성에서 근무할 때 그때 정말 일본은 넘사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대만, 한국이 반도체 삼국지 같은 느낌이었고 일본이 되게 앞서갔어요.
네.
뭐 히다치라든지 도시바라든지 이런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30년 후는 완전히 게임이 역전됐잖아요. 근데 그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었다고 보고요. 우리가 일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사실 일본이 기술력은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엄청 성실하잖아요.
네.
꼼꼼하잖아요.
네.
근데 왜 꼴찌가 됐을까? 저는 이것을 지리적 상상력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런 거죠. 일본 사람들은 기술에서 이기고 사업에서 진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술은 아이폰보다도 훨씬 더 먼저 스마트폰이 나왔고 너무나 완벽한 제품을 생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넓은 세계에서 오픈 플랫폼으로 사용하게 하는 그런 전략이 부재했던 거예요. 제가 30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요. No라고 말할 수 있는 일본. 그러니까 일본이 최절정에 달했던 1989년에 나온 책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경고 내지는 일본 정부에 주문을 해요. 그 도쿄 도지사고 우익 정치가인 이시하라 신타로와 또 소니사의 창업주죠. 이 모리타 아키오 회장이 공동 집필한 책인데요. 이시하라는 미국이 대소련 군사력의 우위를 지킨 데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반도체 기술이 일본에 있으니 일본 기죽지 말고 할 소리 다 해라. 그리고 반도체를 살리자. 그리고 모리타 회장은 우리가 얼마든지 미국을 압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소니 워크맨을 미국에 또 세계에 팔기 위한 시장을 개척했던 분이거든요. 일본에 나아갈 사실 이렇게 했다면, 일본이 no라고 말했다면 저는 지금 일본이 이렇게 꼴찌하는 나라가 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사례를 보면 어떤 기술 개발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어떤 시장에 팔 것이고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가, 기업의 CEO든 뭐 어떤 국가 정책을 결정하는 리더든 정확한 방향을 설정하고 이것을 어디다 팔 것인가, 결국은 사업에서 성공하고 결국 돈을 버는 어떤 중요한 자질이 아닌가 싶은 거예요.
어제 오랫동안 진짜 일본이 어떻게 보면 반도체 산업이나 이런 디지털 변화에서 좀 뒤처져 있었던 건 맞는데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 약간 일본이 뭔가 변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지난해부터 조금씩 바뀌는 것 같은데 대만의 대표적인 반도체 회사인 TSMC를 일본 땅에다 유치를 하기도 하고 웬걸 막 자기들끼리 라피더스니 뭐니 해갖고 이렇게 막 만들고 여기다가 미국에 있는 IBM하고 서로 협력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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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까 말씀하신 거랑 좀 달리 일본이 좀 뭔가 바뀌고 있나? 라는 생각이 요즘 들거든요.
정신 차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상황 이해해야 될까요?
네.
일본의 상황.
일본이 지금 다시 지리교육이 부활하고 있거든요. 일본이 어떤 이런 지도의 힘을 다시 깨닫고 우리가 다시 세계지도를 펼치고 나가자, 대동아 공영권의 꿈을 되살리자 하는 그런 일본 우익 정치인들의 어떤 그런 호소 이런 것들도 먹히고 있는 상황. 워낙 경제가 안 좋다 보니 그런 극우 정치인들의 어떤 말빨이 좀 살아나는 것이고, 그리고 뭐 아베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실 인도양 태평양 전략입니다. 인태 전략의 원조가 사실 아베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베 정권부터 이미 어떤 세계주를 펼치고 일본의 빅픽처를 그리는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시작됐던 것이라고 봅니다.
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좀 어쨌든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될 게 그동안은 어쨌든 일본이 자꾸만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 입장에서는 편하게 세계를 막 무대로 누리면서 일본 없는 일본이 혹시 이렇게 좀 빈 땅, 이런 땅을 막 진짜 쉽게, 굉장히 쉽게 진출한 측면이 좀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반도체 관련해서도 일본이 이제는 좀 뭔가 예전하고 다르게 좀 더 큰 야망을 갖고 움직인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이제 걱정을 해야 되는 거냐?
네, 네. 그쵸. 네. 네.
에이, 근데 일본이 그동안 몇 년을 헤맸는데, 몇십 년을 헤맸는데 뭐 지금 와서 갑자기 뭐 반도체 디지털 전환한다고 해서 되겠어? 아직도 팩스 쓴다며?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건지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일본을 받아들여야 될까요?
저는 굉장히 지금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아시아 경제의 향방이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일본과 대만은 지금 굉장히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 도쿄대에 TSMC의 반도체 연구센터가 생기고 있고요. 일본이 대만과 연결해서 어떤 반도체의 어떤 기술력을 높이고자 하는 노력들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제가 볼 때는 이제 독자적인 노선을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미국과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불안할 수 있다. 왜냐하면 반도체라는 것이 사실은 공정이 거의 20여 개에 달하고 정말 다양한 서플라이 체인들이 연결된 그런 고도의 어떻게 보면 그 기술 집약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다양한 협력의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타이완 같은 경우는요, 저는 우리가 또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타이완이 우리나라 큰 수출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정치에 함몰돼서 타이완과 우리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기술 산업 분야에서 우리가 좀 놓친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국만 보고 있는데 사실은 타이완이든 일본이든 뭐 동남아시아든 우리가 어떤 서플라이 체인을 다원화할수록 특히 반도체와 관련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확실한 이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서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서 좀 안타까운 게 저는 대만의 TSMC.
네. 네.
우리도 대만하고 손잡을 수 있었던 거 아닐까요? 그쪽에 시스템 반도체 잘하고 거기는 또 심지어 수많은 반도체 설계 회사를 뭐 진짜 몇백 몇천 개를 갖고 있는데 우린 없잖아요.
그쵸. 그죠?
그러면 우리하고 손잡아도 될 것 같은데 왜 우리는 이 기회는 놓쳤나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쵸.
원래 일본하고 이렇게 친했나요, 대만은?
우리하고는 조금 다른 게요. 우리는 이제 반일 감정이 철저하잖아요.
네.
근데 타이완 같은 경우는 근대화시키고 또 타이완이라는 나라의 정체성을 만들고 또 이 타이베이 같은 경우는 동양의 파리였거든요, 별명이. 이렇게 화려한 도시로 변신시킨 주체는 사실 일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이 타이완의 지도와 또 근대화의 어떤 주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사실 타이완 사람들은 일본에 대해서의 감정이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감정과는 좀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화적으로도 어떤 친밀감이 있고 타이완은 좀 더 자유롭게 일본과 협력하고 또 어떤 반도체 동맹을 결성하기에 상당히 좋은 그런 토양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본이 다시 이제 세계로 진출을 꿈꾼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지역이 바로 동남아시아 지역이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남아시아 진출이 늦어서 베트남 정도? 우리가 조금 그래도 여기 좀 일본보다 좀 더 많이 진출한 나라가 있다면 그 하나 정도인 것 같은데 다시 일본이 옛날처럼 세계로 나간다.
네.
그랬을 때 동남아시아가 또 하나의 어떤 되게 중요한 지역으로 앞으로 떠오르면서 좀 우리하고 좀 이렇게 <laughs> 부딪히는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 탈중국 이후에 새로운 대체지로 떠오르는 게 동남아시아의 여러 나라들 아닙니까? 또 인구도 충분히 많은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도 있고요.
네.
이 어떻게 앞으로 동남아시아가 이제 바뀌어갈까요? 어떻게 될까요?
경제 전문가분들이 뭐 아세안이 답이다, 뭐 차이나 쇼크 이후에 뭐 아세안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좀 너무 장밋빛 전망만 내세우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동남아 연구한 지가 한 25년 됐습니다. 97년도에 아시아 경제위기 직전부터 베트남 연구를 했고 거의 베트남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해요.
오, 네.
그리고 뭐 인도네시아도 동남아는요, 그 어떤 지역보다 가장 일찍 세계화를 경험한 지역입니다.
성토 때문에 너무 힘들던데.
그잖아요.
그러네요. 옛날 역사를 생각해 보면.
네덜란드의 통치를 350년 받았고 또 유럽인들과 또 중국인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던 그런 곳이에요.
네.
그래서 화교들도 많습니다. 물론 그들이 하나의 시장을 갖는 것은 아세안의 위상을 높이는 데 도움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세안은요, 정치, 종교, 문화, 사회적 변수가 경제를 압도하는 지역입니다. 예를 들면 미얀마 같은, 그렇게 될지 몰랐잖아요. 근데 저희는 알았거든요.
네.
지역 연구하는 사람들은 불안하다, 군부가 움직일 것 같다. 사실 미얀마에서 일부 사람들은 이것을 쿠데타라고 하지 않고 합법적인 takeover로 보는 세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그죠? 미얀마의 경제를 지금 완전히 압도해버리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태국에서 공주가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경제 활동이 지금 멈춰 있습니다.
예. 네.
종교와 왕실의 문화가 경제를 압도합니다. 물론 베트남도 굉장히 좋은 시장인 거는 맞습니다. 뭐 삼성이나 애플 같은 기업들이 달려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베트남은요, 중국과도 긴밀한 관계입니다. 국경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 중국 기업들이 오가고 상품이 오가고, 시진핑 3기에 가장 먼저 베이징을 방문한 사람이 베트남 주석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회주의 공화국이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고, 공산당이 어쨌든 지배하는 나라라는 것을 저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나갔을 때 좀 잊지 말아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당한 것을 베트남에서 언제 당할 수도 있다라는 항상 그 리스크와 exit, 출구 전략을 마련해 놓으시고 베트남에 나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무슬림들 인구가 거의 87%에 달해요.
그리고 화교 인구는 상당히 적지만 싱가포르의 화교와 말레이시아의 화교와 인도네시아의 화교가 갖는 끈끈한 경제 네트워크와 서플라이 체인이 국경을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종족으로 봐야지 국가로 보면 사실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싱가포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간과하시고 있는 측면들이 있는데요. 제가 2000년대 초반에 싱가포르 아시아연구소에서 제가 박사 학위 논문을 쓰면서 관찰한 바인데 거기도 완벽하게 자유로운 나라는 아닙니다. 이 동남아 국가에서 가장 시진핑에 대한 반감도 적고 미국보다 중국이 훨씬 더 믿을 만한 파트너다, 그리고 바람직하다라고 보는 그 비중이 거의 70%가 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친중적인 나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이나 미국이나 뭐 이런 심지어 아랍 국가하고도 동등한 외교 관계를 맺고 굉장히 줄타기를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동남아시아가요, 그 어떤 동아시아의 나라보다 훨씬 외교를 잘하고 이미 오래전에 식민지를 경험했고, 우리가 동남아에서 무엇인가를 얻어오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국가별 수치나 통계에 갇혀서는 보이지 않는 변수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떤 노력이 굉장히 필요한 곳이 동남아다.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동남아 가라, 이건 굉장히 무책임한 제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연구를 잘하고 정말 지역 전문가의 손을 잡고 나가서 일단 찾아봐야 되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그 다음에 뭔가 새로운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새로 공장을 짓고 설비 투자를 할 지역을 찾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파트너를 새로 찾을 때 인도하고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들하고 이렇게 막 저울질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고 뭐 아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어느 쪽에 더 우선순위를 두는 게 현재로서 더 유리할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인도가 갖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인도가 영어를 쓰잖아요.
네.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네. 그건 뭐 진출하는데 더 좀 유리한 측면 아닌가요?
네. 네, 그러니까 서구 언론이 사실은 이 아시아를 설명할 때 활용하기 좋은 사례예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영국이 식민 지배를 하면서 또 많은 인프라도 깔아놨고요. 사실은 인도가 갖는 장점들은 아마 그런 것 아닌가 싶습니다. 정부가 굉장히 오픈되어 있는 민주사회죠. 그렇기 때문에 단점도 있습니다. 혼란스럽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문화적으로도 힘들고 특히 인구요. 14억 명이 넘었다지 않습니까?
네.
인구 밀도가 높고 특히 환경적으로 더 이상 여유가 없는 나라. 그러니까 정말 자국민을 먹여 살리는 것만 해도 굉장히 버거운, 더군다나 이제 뭐 탄소세도 부과하고 어떤 그런 환경에 대한 어떤 관심들이 높아지면서 어떻게 보면 환경이 굉장히 취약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약간 동남아는 여유 있는 땅도 많고요. 그래서 에너지 문제에 있어서 인도보다는 훨씬 더 유리한 입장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 지열 발전에 있어서 미국 다음으로 세계적으로 큰 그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에너지 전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동남아시아 지금 개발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인도만 해도 어느 정도 됐는데 철도도 있고 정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으로 인프라를 깔고 또 통신망을 확충하고 이러게 굉장히 좋은. 그래서 뭐 후지토모 같은 회사들이 여기 진출하고 정말 시골에 가도요. 뭐 수마트라, 뭐 미낭카바우 airport에 있는 뭐 5시간 거리에 있는데도 후지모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야, 여기까지 일본 기업이 진출했어? 지금 동남아 전역에서는 엄청난 에너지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또 인프라가 깔리고 있고 특히 이 동남아시아는요. 이 해저 케이블이 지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connectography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 가장 잘 나갈 지역이에요. 경쟁력 있는 연결성을 가장 높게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싱가포르입니다. 저는 이제 이런 수출 수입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인터넷을 통한 해저 연결망이라든지 이런 디지털 연결성이 중요하다는 입장이거든요. 이거는요.
네.
이게 극 중심으로 한 방위도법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게 케이블선이 다 360도 연결돼 있어요.
네.
근데 이 핵심 지역이 어디냐? 바로 여기인 거예요. 여기가 싱가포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싱가포르는요, 동서양을 연결하는 그 바닷길의 핵심적인 지역일 뿐만 아니라 독재예요. 사실은 부드러운 독재예요.
네.
그래서 이 구글이나 뭐 애플이나 페이스북이나 아마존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는 나라인 겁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가 지금 거의 다 싱가포르에 있거든요. GAFA라고 하죠. 그래서 구글, 애플, 뭐 페이스북, 아마존 같은 미국의 빅 테크 기업들의 아시아 본부가 싱가포르에 있는 거거든요. 그것은 싱가포르 정부에 대한 신뢰를 반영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만에 많아요. 타이완도 사실은 굉장히 실리콘밸리랑 연결성이 좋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슬픈 역사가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타이완이 모든 외교 관계가 단절되고 정말 고립되는 그런 시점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제 미국이 중국과 수교를 하면서 타이완을 어떻게 보면 약간 버린 셈 아닙니까?
네, 그런 셈이죠.
<laughs> 그렇죠?
네.
우리나라도 그렇고.
<laughs> 네.
근데 이제 타이완이 살 길을 찾는 거죠. 그래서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실리콘밸리나 미국으로 넘어갔습니다. 그 야후의 창업자인 제리 양도 대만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그 엔비디아, 젠슨 황, 그 사람도 대만, 특히 이 타이난 사람이거든요.
네.
남부 지역 사람. 그래서 굉장히 개방적이고 글로벌한 마인드예요.
네.
그래서 그리고 AMD의 리사 수도 대만의 그 남쪽 지역 여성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요새는 또 Silicon Desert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리조나 피닉스를 중심으로 해서 TSMC 같은 이런 반도체 회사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늘어나고 있잖아요. 결국은 싱가포르라든지 또 타이완의 그런 핵심적인 산업이 있는 곳과 계속 연결성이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전략을 좀 취해야 될까요? 지금 현재 워낙 복잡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요.
네. 네.
이 상황에서 우리의 선택은요?
노리스 수라는 글로벌 웨이퍼즈의 그 CEO가요. 사실은 한국의 반도체 공장을 세우려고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뭐 유리한 조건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미국의 이런 정치권에서 거의 매일 전화를 걸다시피 해서 <laughs> 미국으로 와라. 그래서 지금 할 수 없이 도리스 글로벌 웨이퍼즈도 지금 미국으로 가는 상황이거든요. 우리가 좀 대만의 동향을 좀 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고 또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정치적으로 뭐 전쟁 위험, 뭐 중국과의 관계 이런 쪽만 볼 것이 아니라 베트남도 그렇고 싱가포르도 그렇고 중국과 완전히 decoupling하지 않으면서도 미국과 유럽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로부터 좀 배울 수 있는 어떤 포지셔닝이 있다고 봐요.
부의 흐름이 바꾸고 있는 올해 이 글로벌 경제 지도를 살펴봤습니다. 지리학자 경인교육대 김이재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